안녕하세요. 행복한 바울이의 바울이입니다. 영상 준비 날 기준 아직 봄인데 뭔 놈의 날씨가 여름처럼 덥네요. 티셔츠에 팬츠 차림으로 있는데도 땀이 주르륵 흐르네요. 에이, 상상은 하지 마시고요. 저 남자예요. 휴. 아, 기쁜 소식 하나. 네이버 클로바 더빙은 매월마다 무료가 리필되네요. 휴. 아무튼 오늘 영상은 프로그래밍의 기본 재료들을 살펴보려고요. 이 영상 제목 보시고 혹시 갑자기 요리 채널로 바뀌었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없을 거라 믿고 시작을 해볼까요? 여러분, 재료가 하나도 없는 요리가 있을 수가 있을까요? 저는 아직 그런 요리를 본 적이 없어요. 그런 요리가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어쨌든 프로그램이랑 자료와의 관계가 이 비유랑 같다고 볼 수가 있죠. 자료가 없는 프로그램은 없죠. 또한 요리에서 빨리 익는 건 늦게 넣고 더디 익는 건 빨리 넣는다거나 재료마다 손질하는 방법도 천차만별이라 재료들을 분류해서 쓰잖아요. 프로그래밍에서도 자료의 형태나 자료의 쓰임새에 따라 분류하는 게 바로 자료형, 영어로 데이터 타입이라고 해요. 어느 프로그래밍 언어든 그 언어의 자료형만 잘 알아도 그 언어의 반은 배웠다 고 하는데 뭐 그런 것 같네요. 그럼 Python에는 어떤 자료형이 있는지 한번 볼까요? 음, 우선 기본 자료형이란 어느 프로그래밍 언어든지 거의 다 있는 자료형이에요. 정수는 소수점이 없는 숫자이고 실수는 소수점에 있는 숫자, 그러니까 영 점 몇 이런 숫자이고요. 문자열은 쌍따옴표나 홑따옴표 쌍 안에 있는 모든 걸 문자열이라고 해요. 숫자도 따옴표 쌍 안에 있으면 문자열이니까 주의하시고요. 왜 주의하라고 하는지는 뒤에서 설명해 드릴게요. 어쨌든 이 세 개의 자료형들은 어떤 프로그래밍 언어든 다 있으니까 잘 알아두시고요. 뭐 각 언어마다 쓰는 방법은 조금 다르니까 이 점도 참고하시고요. 불린 자료형은 영국의 철학자 겸 수학자 조지 불린이 성함을 따서 이름 지었다고 하네요. 불린 자료형은 참과 거짓으로 돼 있으니까 특별히 외우실 게 없어요. 불린 자료형은 비교적 젊은 언어들은 다 가지고 있어요. 기타 자료형은 Python에서는 기본으로 쓸 수 있지만 다른 언어들은 없거나 라이브러리를 불러와서 써야 되는 거예요. 아마도 Python이 수학이랑 친해서 그런가 봐요. 수포자는 그저 눈물만 점점점. 흑흑. 흥. 어쨌건 리스트는 그냥 목록이고 tuple은 목록이지만 중복이 없는 거죠. 주민등록번호 같은 거 저장할 때 쓰시면 좋겠죠? Dictionary는 영어의 뜻 그대로 사전 기능으로 사용하면 좋겠죠. 정수는 영어로 integer라고 하고 줄여서 int라고 하기도 해요. 보시는 것처럼 정수는 우리가 주로 쓰는 십진수, 이외에도 팔진수, 십육진수, 이진수가 있어요. 각 진수들을 구분하기 위해 숫자 영을 앞에 쓰고 이진수는 바이너리의 의미로 알파벳 소문자 B를, 팔진수는 octal의 의미로 알파벳 소문자 O를, 십육진수는 hexadecimal의 의미로 알파벳 소문자 H를 쓰고 각 진법의 수를 쓴답니다. 근데 팔진수나 십육진수, 이진수도 Python에서는 그닥 안 쓰는 것 같더라고요.
뭐 그렇지만 각 진법이 무엇이고 한 수를 여러 진법으로, 그러니까 유식한 말로 진법 변환 정도 공부하시면 컴퓨터 공부에 도움이 된답니다. 저도 수포자지만 프로그래밍 공부를 하면서 진법도 배우고 진법 변환도 배웠죠. 꽤 실수는 float라고 하고 보고 계신 대로 저렇게 쓰시면 되고, 복소수는 제가 수포자라서 모르겠네요. 죄송합니다. 드디어 문자열 자료형입니다. 문자열은 할 말이 정말 많은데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우선 문자열의 기본은 문자열은 쌍따옴표 또는 홑따옴표 쌍으로 되어져 있다. 왜냐하면 어디부터 어디까지가 자기한테 하는 말이 아닌지 컴퓨터는 모르거든요. 봐봐서 휴. 그래서 쌍따옴표 쌍 안에서 또 그냥 쌍따옴표 쓰시면 문법 오류 나온답니다. 컴퓨터가 볼 때는 첫 쌍따옴표를 만나면 이제부터 문자열이 시작하는군. 오케이라고 할 거고, 다음 쌍따옴표를 만나면 이제 문자열은 끝이구나. 오케이라고 했는데 또 쌍따옴표를 만났다면 엥? 이건 뭐지? 아까 문자열 끝난 거 아닌가? 뭐지? 이러면서 오류나는 거죠. 휴. 홑따옴표도 마찬가지인데 웬만하면 문자열은 쌍따옴표로 하세요. 다른 언어들 몇몇은 쌍따옴표만 문자열이라고 인식되거든요. 처음에 좋은 습관으로 익히시는 게 낫겠죠? 으휴. 그리고 쌍따옴표 쌍 안에 또 쌍따옴표나 홑따옴표 쌍 안에 또 홑따옴표를 넣고 싶다면 영어권 키보드는 역슬래시, 한국 키보드는 원화 표시로 된 키 있죠? 그 키 쓰시고 쓰시면 되고요. 음 또 문자열에서의 플러스 기호는 문자열끼리 붙이는 역할을 해요. 슬라이드 보이시죠? 참, 숫자 일이랑 문자열 일이랑은 다르답니다. 그래서 문자열 일과 문자열 이 사이에 플러스 기호를 쓰면 숫자 삼이 아니라 문자열 십이가 되는 거죠. 처음에는 헷갈릴 수 있어요. 저도 그랬었어요. 지금도 그러나? 그쵸 그쵸. 여기까지가 일반적인 코딩에서의 문자열 처리이고 Python에서만의 문자열 처리를 알아볼게요. 우선 곱하기 기호는 문자열의 반복인데 예로 들면 콘솔 프로그램에서 라인을 넣을 때 주로 마이너스 기호로 하는데 마이너스를 계속 누르고 원하는 개수대로 하려면 일일이 세야 하는데 그것도 솔직히 일이죠. 그럴 때 저렇게 쓰시면 되고요. 아, 콘솔이란 도스라고 검은 바탕에 흰 글씨로만 돼 있는 거 있잖아요. 맥이나 리눅스에서는 터미널이라고 하는데 그런 걸 다 싸잡아서 콘솔이라고 하고 콘솔에서 돌아가는 프로그램을 콘솔용 프로그램이라고 하기도 하고 용자 빼고 그냥 콘솔 프로그램이라고도 해요. 또 원래 문자열은 줄을 바꾸면 안 돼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를 쭉 쓰다가 엔터키 누르면 안 되고 한 줄로 쓰셔야 문자열이 돼요. 그렇지만 Python은 쌍따옴다 홑따옴표 세상 안에서는 엔터키 눌러도 문자열이 돼요. 저렇게요. 지금 보고 계시죠? 문자열이랑 숫자랑 합치려면 먼저 숫자를 문자열로 바꾸고 해야 돼요. 저기 str 저거는 스트링을 줄인 거고 숫자를 문자열로 바꾸는 기능인데 정확한 이름은 함수어고요. 예, 수학의 그 함수요. 함수는 나중에 배울 테니 지금은 참아주시고 str 함수랑 반대의 기능을 하는 함수도 있고요.
따옴표로 안하고 왜 저렇게 하는지는 다음 영상의 변수라는 놈을 다룰 때 이해하실 거예요. 다들 만관부 만관부. 큰 이상 틈새 에고였습니다. 끝. 이외에도 문자열 처리하는 기능은 많지만 차차 하기로 하고 휴. boolean으로 넘어갈게요. boolean은 뭐 볼게 딱히 없어요. 줄여서 bool이라고 한다는 거랑 boolean 쓰실 땐 따옴표 쓰시면 안 돼요. 문자열이 되거든요. 그리고 true 또는 false는 첫 글자를 대문자로 써야 돼요. 이게 끝이에요. 창, 쇼잉히. 나중에 비교 연산자라는 다룰 때 또 올 거예요. 휴. 여기까지. 프로그래밍에서 가장 중요한 데이터. 데이터의 종류에 대해 다루어 보았는데 어떠셨나요? 최대한 쉽게 전달해드리려고 노력했는데 그래도 어렵네요. 죄송해요. 흑흑. 그리고 업로드가 좀 늦었죠? 날이 따뜻하니까 나갈 일도 많고 컨디션도 메롱하네요. 어제도 한국밀알선교단이라고 장애인 단체가 있거든요. 거기서 하는 봄소풍 다녀왔더니 메롱메롱하네요. 휴. 하여튼 업로드하고 손들고 있겠습니다. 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부탁 안 드리겠습니다. 그럼 바울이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God bless you.